아이고, 잠가주세요. 저거구나. 저거네. 고객님, 계량기 한 번만 틀어보시겠어요?
네. 네.
아이고, 아이고. 저기 세탁기 위에 있는 짐만 좀 빼주시겠어요?
네.
그럼 제가 저거 짐 내리고 세탁기 좀 앞으로 빼서 해드릴게요.
네. 네. 여기도 지금 물이 좀 새거든요. 여기.
어디요?
여기. 여기도 물이 새요.
어디, 어디요?
여기, 여기, 여기 틀면 여기가 물이 새요.
아, 그거는 교체하시면 돼요.
네, 좀.
차단이 안 되는 거야. 아, 다 썩었네 이거. 짜게졌네. 와, 요거는 짜게져서 지금 요거 보이시죠? 이거 까딱까딱하죠?
아, 예, 예. 예.
근데 요거 부속을 안에 박혀 있을 거 아니에요?
네.
그걸 빼내 볼 건데 안 빠지면은 여기를 굴착해야 돼요.
음.
아, 이거 빠질려나 모르겠네. 백탭으로 한번 빼봐야겠네. 설비는 다 끝났고 이제 물을 틀러 가보겠습니다. 여기서 물 나온다는 거구나. 음, 음, 말라있네. 물이 안 새어나오는지. 수도꼭지도 새로 갈아드리고 잘 됐습니다. 기존의 거 나사산 부분이 부러졌습니다.